자, a가 루트 오분의 일이다 라고 그랬고, 요 계산하는데 이런 거 계산은 통분해서 정리하면 굉장히 간단해지죠. 루트 일 빼기 a 곱하기 루트 일 더하기 a 분의, 자, 이 녀석과 이 녀석이 곱해질 거니까 제곱이 된다는 뜻이지. 그럼 일 더하기 a. 자, 일 더하기 a라고 하는 이유가 일 더하기 a라는 거 자체가 일 더하기 저 유리한 거 요런 거니까 어차피 양수밖에 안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랑 곱해져서 일 빼기 a 전체 제곱이 될 건데 일 빼기 a. 자, 일이 클까 a가 클까? 즉 일이 클까 오분의 루트 오가 클까? 요 녀석 분자가 이 점 얼마밖에 안 되잖아. 그죠? 삼보다 작으니까 얘는 양수입니다. 자, 양수니까 그냥 풀어주면 된다라는 뜻이 되겠죠. 그래서 자, 분모를 생각하면은 루트 안에 얘랑 얘 곱하면 돼. 일 빼기 a제곱 분의 분자는 a 없어져서 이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루트 일 빼기 a제곱이란 오분의 일이죠. 자, 분모만 정리하자. 루트 일 빼기 오분의 일, 오분의 사. 자, 루트 오분의 이가 됩니다. 루트 오분의 이 분의 이. 맞아요? 자, 이거 뜻이 이에서 요 녀석을 나누자라는 뜻밖에 안 된단 말이죠. 이 나누기 루트 오분의 이라는 뜻인 거니까 이 곱하기 이분의 루트 오. 그래서 계산하면 루트 오밖에 안 됩니다. 그래서 사 번이 되겠죠.